당시 서슬퍼런 권력의 최정점인 박정희 대통령의 아들을 때린 동급생. 박 대통령의 아들 박지만은 서울 영남국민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고 평범한 학생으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평범할지 몰라도 남들에겐 절대 평범하게 보일 수가 없었죠. 그가 대통령 아들이라는 사실은 학교 내외부에서 잘 알려져 있었고 이는 종종 그를 둘러싼 특별한 관심과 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사건은 어느 날 박지만이 반 친구와의 사소한 말다툼 끝에 주먹다짐으로 번집니다. 박지만은 싸움 중 얼굴에 상처를 입었고 이 소식은 곧바로 청와대에 전달되었습니다. 대통령 측근들의 과잉 충성심으로 인해 그 결과 경찰까지 학교에 파견되어 사건의 경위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인 학교 폭력 사건과는 달리 무려 박정희 대통령의 아들이 연루된 사건이라는 점에서 이는 단순한 사건으로 치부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박지만을 때린 친구의 신원과 그의 가정 배경까지 조사하며 과잉 대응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뉴스에도 뜰 정도였고 당시 사회에서 대통령 가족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시에는 아무래도 대통령이란 권력의 힘이 막강했고 더욱이 박정희 대통령은 그만큼 강하고 카리스마 있는 집권자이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사건은 예상외로 빠르게 수습되었습니다. 사건의 경위를 보고받은 박정희 대통령은 아이들 사이의 다툼일 뿐이다. 괜히 나서지 말라라며 사건을 확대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이는 권력자의 자녀라고 해서 특별 대우를 받기보다는 일반적인 기준에서 사건을 처리하려는 박정희 대통령의 의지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박정희 대통령의 일관된 자제와 권력 사용에 대한 철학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육영수 여사 또한 이 사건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녀는 아들 박지만에게 친구와 싸우는 일은 있을 수 있어. 다만 싸운 후에는 화해하고 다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중요해 라고 말하며 상황을 이해시키려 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반응은 대통령의 가족이 권력의 특권을 누리기보다는 일반 가정과 다름없이 생활하려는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육영수 여사는 아들이 대통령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특별한 보호를 받기보다 평범한 아이로서 사회의 일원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이 사건의 사회적 의미는 당시 한국 사회에서 대통령 가족의 위치와 대중의 인식, 그리고 권력과 시민 간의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의 반응은 그의 권력 사용에 대한 철학을 반영한 것으로 권력을 남용하지 않고 공정하게 사용하려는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와 권력 구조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 여전히 일반 시민과 다르지 않은 일상적인 문제를 겪고 있었으며 이는 대중에게 대통령 가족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